자존심이 낮아질 때 꼭 들으면 좋을 이경규 명언 열 가지. 첫 번째, 잘 모르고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더 무섭다. 두 번째, 무식한 자가 신념을 가지면 더 무서워진다. 세 번째, 잘 모르는 사람이 부지런하면 주위 사람이 피곤해진다. 네 번째, 한계를 인정하라. 인정하는 순간 이미 한계는 한계가 아니다. 다섯 번째, 인생의 짐을 함부로 내려놓지 마라. 지고 가는 배낭이 너무 무거워 벗어버리고 싶었지만 참고 정살까지 올라가 배낭을 열어보니 먹을 것이 가득했다. 여섯 번째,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배는 정박해 있는 배다. 하지만 바다로 나가지 않는 배는 더 이상 배가 아니다. 일곱 번째, 초심을 잃지 마라. 너는 잃을 것이 없다. 안경 하나만 있으면 세상을 볼 수 있지 않느냐. 본다는 것은 세상을 얻는 것이다. 즐겨라. 내가 행복해야 시청자도 행복하다. 여덟 번째, 지금의 내가 가장 좋다. 현재를 제일 좋아해야 된다. 아홉 번째, 동료가 웃고 제작진이 웃어야 시청자들이 웃는다. 열 번째, 성공 사례를 찾지 말고 스스로가 성공 사례가 되라.